울란우데 가까이 왔어요. 이제 곧 내릴 준비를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울란우데 역입니다. 도착했어요. 울란우데 역이에요. 울란우데에서 택시를 타고 지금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I'll be checking out tomorrow morning.
Yes, here is your sign.
Yeah. Okay. 오케이. 아주 작은 거. 네. 여기 차 한 잔 마실 수 있고 책상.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음, 욕조도 있고. 음, 여기 바깥에 view도 괜찮아요. 여기 식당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집도 있고 여기는 아, 예, 고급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밥 먹어야 되겠다. 저기 커피숍도 있고. 야, 좋다 여기. 저기 건너편 쪽으로 큰 건물이 하나 있네요. 울란우데는 어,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돌아보면서 가볼게요. 네, 여기도 레스토랑이 있네요. 레스토랑이라고 아주 딱 걸어붙인 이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응, 닫혔어. 여기는 치킨 파는 것 같아요. 그냥 치킨을 먹으러 들어가 봐야 되겠네. 오케이.
Thank you. Маленький, большой, средний.
음,
Размеры.
오케이. How much is it?
Two hundred forty-five.
근처에 레스토랑이 있는 곳은 레스토랑이라고 써 있는데 바인 것 같아요. 아직 오픈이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어, 커피숍들이 몇 개 오픈이 돼 있고 여기가 유일하게 오픈이 돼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피자만 파네요. 바로 건너편에 레닌 동상, 머리 두상이 있습니다. 그게 레닌 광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울란우데의 센터인가 봐요.
바로 앞에 개선문이 있고, 음, 그 다음에 Lenin 동상이 있고. 그럼 Lenin 동상 앞에 저쪽에 있는 게 시청이겠죠, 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